문제 드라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경이로운 소문이에요. 경이로운 소문 카운터 펀치. 제가 오늘 준비한 두, 두 개의 이야기가 있는데 하나는 경이로운 소문과 하나는 너의 시간 속으로. 일단 첫 번째 경이로운 소문 이 카운터 펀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경이로운 소문 일 편은 이십 편까지였고 시즌 이는 십이 화로 줄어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나요? 시즌 이가 십이 화고 십육 화였구나. 시즌 일이 십육 화, 시즌 이가 십이 화 줄어들었어요. 이것도 이제 히어로물이잖아요. 제가 간간히 경이로운 소문은 말씀드렸지만 다 보고 나서 진짜 짜증났어요. <laughs> 진짜 짜증났어. 아, 일단 소개부터 해야지. 줄거리를 내가 얘, 얘기했었나? 줄거리 얘기 안 했던 것 같은데. 어, 경이로운 소문 이는 일단은 네 명의 카운터들이 나옵니다. 악귀들을 저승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저승사자 역할을 인간 세상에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네 명 말고도 한 명이 더 생기게 됩니다. 적봉이라고, 적봉. 이 다섯 명이서 악귀들을 이제 쓸어 담기 시작하는데, 한편 중국에서에도 카운터가 있어요. 근데 이 카운터들이 악귀들을 습격하려고 하는데 악귀들한테 당해. 그러면서 카운터의 혼이 악귀들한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악귀들이 카운터의 능력을 갖게 돼요. 카운터의 능력이라고 한다면 힘, 마술 같은, 이거 염력 같은 포스 그런 거. 그리고 사람 몸에 손을 대면 과거를 볼 수 있는 사이코, 사이, 사이키네시스 뭐죠? 사이 뭐 있죠? <laughs> 어 그리고 힐러, 어 치료 능력, 이렇게 네 가지 능력을 다 이 악당들이 흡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으로 오게 돼요. 중국의 카운터 혼을 먹고 한국으로 오게 돼. 한국에서 활동하는 카운터들의 존재를 알아채고 얘네들까지 먹으면 내가 더 파워가 세지겠지라는 꿈을 꾸게 됩니다. 또 한편 우리나라 카운터들과 친한 소방관이 한 명 있었어. 근데 이 소방관에게는 아내가 있었고 그 아내는 이제 임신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이 임신한 아내를 중국에서 온 이 악귀들이 죽여버리게 되고, 그리고 진성규는 복수를 하기 위해서 날뛰다가 교도소에 가게 돼요. 그때 악마를 만나게 되죠. 그래서 악마의 빙의를 하게 되고, 중국에서 온 악귀들은 진성규를 이용해서 한국 카운터들과 싸우려고 합니다. 아, 어렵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 카운터와 외국 악귀들의 싸움, 이 내용을 십이 화 동안 내내 그리고 있어요. 경이로운 소문은 저는 시즌 일도 좀 애매했지만 시즌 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줄 알고 저는 봤어요. 좋아하실 수도 있죠.
어, 그건 문제가 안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방송사가 일단 바뀌었던 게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씨엔에서 티비엔으로 옮겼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원래는 시즌 원 같은 경우는 오씨엔에서 제작을 했고 시즌 투는 티비엔에서 제작을 했다. 그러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오씨엔은 이미지 자체가 영화 방송이다 보니까 영화적으로 더 만들려는 그런 느낌이 있고 티비엔은 아무래도 예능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예능적으로 좀 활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바뀌었어. 예, 느낌이 그래요. 그래도 시즌 원은 그래도 그나마 볼만한 점도 있었는데 티비엔으로 옮기면서 뭔가 액션성을 더 강조한 듯한 엔터테인먼트적인 것들을 더 강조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만큼 액션도 되게 많아요. 문제는 원래 갖고 있던 진지함이 사라지고 좀 더 entertain, 그러니까 좀 더 사람들이 즐겨할 만한 요소들로 꽉꽉 채웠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봤고, 그러면서 좀 어수선해졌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 이 이야기 자체가 결국에는 강기영 씨, 이 악마 강기영 씨와 이 소문이의 대결로 그려지는 건데 이 이야기를 십이 화 내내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미스테리하고 스릴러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미스터리는 끝까지 범인이 누군지 모르는 거, 스릴러는 범인이 먼저 밝혀지고 나서인데 요 경이로운 소문 같은 경우는 강기영 씨가 범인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스릴러를 본 거예요. 미스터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만한 어떤 짜임새가 있어야 되는데 짜임새가 없이 계속 붙었다 떼어졌다 붙었다 떼어졌다 붙었다 떼어졌다. 이 액션들이, 이 많은 액션들이 다 강기영 씨와 붙었다 떼어졌다 붙었다. 아니 몇 번을 싸웁니까? 몇 번을 싸웠는데 한 번을 못 잡아. 늘어져요. 그래요. 딱 맥을 짚으셨어요. 늘어져요. 이게 삼, 사 화 만에 끝낼 수 있는 분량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십이 화까지 늘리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아까 한강에서도 얘기했지만 작은 에피소드들이 있고 에피소드들이 있고 에피소드들이 있는 상황에서 큰 줄기가 그려지면 모르겠어. 그러니까 가오갤 잠깐 나왔다가 토르 좀 잠깐 나왔다가 앤트맨 잠깐 나왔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재미를 준 다음에 결국에는 타노스 이야기야 하는 거는 좋아. 결국엔 강기영 이야기야 하는 건 좋다고. 근데 주구장창 강기영 씨만을 위해서 달려나가고 있는데 관객들은 다 알아. 다 아는 상태인데 지네들만 몰라. 그러니까 답답하죠. 엄청 답답해요. 만약에 오티티에서 삼, 사 편 정도로 아마 편집해서 나왔으면 아마 잘 됐을 거예요. 잘 됐을 수도 있어. 근데 너무 늘어지고 작은 이야기를 너무 부풀렸다. 작은 에피소드들이라도 넣어놨으면 좋았을 거예요. 뭐 작은 에피소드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구현했냐면 소문이가 위기 상황이 한번 펼쳐지고요. 그리고 끝나니까는 김세정 씨, 김세정 씨 위기 한번 또 펼쳐졌다가 또 유준상 씨 위기 한번 펼쳐졌다가 염혜란 씨 위기 한번 펼쳐졌다가 유, 적봉이, 적봉이 한번 또 위기 한번, 이런 식으로 그 주인공 캐릭터들을 위기 상황에 몰아넣는 것들로 소소한 에피소드를 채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진짜. 거기다가 조병규 씨, 그러니까 주인공이 소문이가 정말 엄청나게 힘이 강한 캐릭터 나와요. 근데 힘이 엄청 강해지다 보니까 빌런도 엄청 강해져야 되는 거야. 웹툰이 이런지는 안, 잘 모르겠지만 소문이가 힘이 강해지다 보니까 갑자기 세계관에서 구현되지 않았던 것들을 다 적한테 다 줍니다. 그러니까 세계관에서는 원래는 이건 안 돼, 저건 안 돼 했던 것들이 저 적은 돼, 저 적은 저걸 할 수가 있어. 어? 저 적은 저것도 되네? 하면서 그 사람들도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사람들도 다 돼. 소문이가 능력이 커지니까 빌런도 능력을 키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 대결이 점점 점점 셀의, 셀급에서 싸워야 되는데 마인부급에서 싸운다는 거야. 너무 이게 그 밸런스 붕괴가 너무 심하고, 그런데 결국에는 소문이가 센 거 아니야 결국에는. 근데 처음에는 못 잡고 두 번째도 못 잡고 세 번째도 못 잡고 네 번째도 못 잡고 다 못 잡아. 그러다가 질질 끌다가 결국 강기영이 커져가지고 융 애들도 <laughs> 도움 하나도 안 되고. <laughs> 파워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파워 인플레이션이 되게 심해요. 예. 테일님 이 이야기 꺼내시겠지만 무슨 도하나랑 어떤 남자랑 갑자기 로맨스 장르 바뀌는 거 보고 망했다 생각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그것도 그러니까 이 김세정 씨의 위기는 그걸로 대체했는데 아니 왜 나오고 있지? 어쩌라는 거지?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아니 이어줄 거였으면 이어주지. 그리고 진짜 짜증났던 거 <laughs> 여러분들 다 느끼셨을 거야. 아까 얘기 나왔는데 지옥 같은 데에서 진선규 씨 꼬시는 그 악귀가 있어요. 근데 걔가
자, 이제 시작이야. 이제 죽일 각오 됐지.
<laughs> 여기서 대사를 바꾼다?
My precious.
골룸 골룸 <laughs> 골룸. <laughs> 진짜 아 어떤 배우신지 모르겠지만 죄송하지만 아 이거는 아니다 진짜. 아 진짜 씨팔 이건 아니다. 에?
그랬잖아, 저랬잖아. 죽일 거야. My precious 골룸, 골룸.
내가 그거 보면서 진짜 와 올해 웃은 것 중 가장 크게 웃었어요.
와, 진짜. 아, 배우 얼굴도 모르겠어. 아니, 그 연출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 아, 그러니까 그 연출까지는 제가 뭐라고는 못하겠는데, 아, 목소리는, 아니, 목소리는, 아, 이건 아니잖아, 씨팔 진짜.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배우를 이런 식으로 써먹어? 이 배우가 맨날 이불칼, 이불킥할 연기예요, 이게. 맞아, 연출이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그 목소리를 그렇게 연출하라고 한 게 난 이상하다고. 근데 그 와중에 좋았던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기억이 나실련지는 안, 안 나실련지 모르겠지만, 이게 레터박스라고 있잖아요. 검은색 박스 해놓잖아요. 이게 악마 나올 때마다 그 레터박스를 밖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연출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 사이즈가 사 대 삼이라고 치면은 그 악마가 나올 때는 십육 대 구로 만들고, 그 다음에 손을 뻗으면은 박스 밖으로 손이 나가는 연출을 했단 말이야. 그런 점은 어? 악귀스럽다라는 느낌을 되게 연출로 보여주는 거라 좋았단 말이에요. 문제는 목소리야. 목소리가 너무 골룸이잖아. 아니, 보다가 어, 조혜련 씨가 하셨나? 생각이 들 정도였다니까. 조혜련 씨, 어, 이 정도면 그냥 조혜련 씨 캐스팅하지 뭐하러, 어, 왜 목소리를 저런 걸 컨택을 했을까. 아, 몰입이, 몰입이 문제가 아니라 너무 웃겼어요. 올해 본 것 중에 제일 웃겼다니까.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근데 세지도 않아. 결국엔 강기영 씨한테 털리잖아요. 또 하나 얘기할 거 있어. 아, 그것만큼 정말 짜증났던 게 뭐냐면은, 김희열아 배우 겔리라는 캐릭터 있는데, 아, 겔리라는 캐릭터도 굉장히 과했습니다. 엄청 과해가지고 이 정도의 빌런이면은 후레쉬맨에 나와도 되겠는 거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는 거를 다들 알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연기의 문제라기보다는 디렉팅의 문제가 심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 최근에 나락을 갔어요? 모르겠는데 너무 과하니까 막 너무 오글거려서 뭐 어떻게 할지 막 제일 몸서리쳐지는 학폭 논란이 터졌어요. 어쨌든 너무 과해. 이름도 너무 과해. 이거 그러니까 이게 원작이 원래 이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이름이 되게 중국스럽다고 생각하잖아요. 되게 무협 생각나잖아요. 전 이게 경이로운 소문 자체가 무협이라고 생각해요. 무협을 기반으로 만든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름부터가 필광, 젤리, 적봉 막 이런 이름들이 김세정, 김세정 씨 빼고 이름들이 너무 과해. 이름 자체가 너무 과해. 원래 웹툰이 그런 건지 아니면 중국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이름 자체에서부터 너무 과하다. 문제가 많아요. 고질적인 문제 또 하나, 마지막. 경이로운 소문 같은 경우는 긴장감을 유발시키지 못했다는 게 커요. 너무 크게 비교할 수 있는 작품이 무빙과 경이로운 소문이에요. 둘 다 초능력물이고 둘 다 과거 사연들을 갖고 있고 뭐 위기도 가지고 있고 빌런도 나오고 있고 이런데 긴장감 자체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재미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경이로운 소문에서 간과한 게 뭐냐면 주인공이 너무 강력하다는 거야. 소문이가 너무 강력해. 시즌 투 처음에 들어올 때는 거의 손오공급이었고 마지막에 시즌 쓰리를 <clears throat> 예고할 때도 거의 손오공급, 그러니까 해외에 돌면서 해외의 많은 악귀들을 처치했다라는 느낌으로 한국에 돌아왔잖아요. 그러면서 또 슈퍼맨급으로 또 완전히 그 못을 박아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빌런들이 뭐 비빌 구석이 없는 거죠. 거기다가 진짜 어처구니, 이게 또 설정 파괴인데 계약을 안 해도 유일한 인물이라고 해요. 항상 뭐든지 어 겨, 소문이는 소문이는 유일한 인물이야. 소, 소문이는 그런 계약이 없어도 돼. 소문이는 뭐가 없어도 돼. 쟤는 그래도 돼. 그냥 네오 포지션을 만들었거든요. 네오 넷플릭스에 그냥 갓이야, 갓. 갓 중에 갓. 그렇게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대적할 상대가 없어. 다음 시리즈가 나와도 다 다음 시즈, 시리즈가 나와도 긴장감은 없을 거예요. 액션 보는 맛은 있겠지만 긴장감은 없을 거다. 웹툰도 시즌 쓰리 연재 중이에요. 아까 말했던 밸런스가 뭉, 뭉개졌다. 그래서 이 드라마는 긴장감을 만드는 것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 아마 다음 시리즈부터는 살아남기가 힘들 수도 있다. 왜 좋은 캐릭터들 놔두고 유준상 씨, 김세정 씨, 이제 김세정은 보이지도 않아. 세정이는 보이지도 않아. 유준상 씨도 보이지도 않아. 뭐 유, 유준상 씨는 뭐 헐크 같은 느낌을 원했는데 헐크는 무슨 헐크라는 느낌을 거의 못 받고 있고, 여러분들이 유승용을 볼 때는 헐크 느낌 받죠. 유준상도 같은 캐릭터인데 유준상은 그런 느낌을 못 받는다니까? 김세정도 마찬가지고, 염혜란 씨는 정말 그 힐러의 힐러를 열심히 하시고 계시죠. 제일 잘하고 있는 건 염혜란 씨야. 적봉이, 아 적봉이도 이 냄새 맡는 게, 아 이게 아 이게 처, 처음에는 좀 웃기는 포지션으로 나왔지만 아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했다. 그 카운터의 이미지를 높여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잘생긴 캐릭터도 아니고 하, 이게 되게 애매해서 아 냄새, 아 냄새, 어 여기서 냄새가 나요. 이게 하, 너무 촌스럽고 너무 유치해가지고 싸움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마주석이랑 필광 뭐 마, 아 마주석 이름이 참 합체했을 때부터 정말 꼭 거꾸로 솟, 솟구쳤음. 그러니까 이게 하, 그냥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하는 거야. 너무 밸런스가 <laughs> 아 아끼어유.
어? 냄새가, 냄새가 사라졌슈. 땅이 있으면 보인다고 그랬는데 땅을 건설 못하고, 냄새 난다고 했는데 냄새를 또 없애고, 뭐 제한도 많이 걸리고 뭐. 아, 맞음. 그리고 적봉 역할 원작에선 그래도 캐릭터성 확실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옷이나 배우들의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잘 구축을 해놨는데, 아, 이게 연출이 진짜 너무 촌스럽고 대사도 유치하고 저, 정말 총체적 난국이었어요. 차라리 시즌 원은 양반이었어. 정말 양반이었어. 강기영 씨도 계속 당하면서 진짜, 진짜 오뚜기야, 오뚜기. 칠 점 팔 기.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지금 평가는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강기영 씨 캐스팅 미스캐스팅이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해서. 전 강기영 씨 진짜 좋아하거든요. 역할을 받쳐준 역할을 정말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 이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파워나 이런 것들은 정말 잘 표현했는데 이 표정에서 나오는 포스나 이 말투 자체가 제가 뭐 우영우 때문에 그런 인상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과거의 이미지가 지워져서 지워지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 글쎄요. 저는 너, 너무 어색하더라고. 나는 강기영 씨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 자기가 안 해봤던 역할들을 계속 해야 되니까는 탈피하고 싶어가지고 막 안간힘을 쓰시는 것 같은데 그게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 안 어울렸어. 개인적인 생각. 강기영 씨가 본인이 악역 꼭 해보고 싶다고 계속 말했었는데, 아, 그러니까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되게 잘 어울렸는데, 그리고 어느 부분 가면 되게 소름 끼치는 부분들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그 외의 부분들은 되게 어설프다고 그래야 될지 아니면은 캐릭터가 주어진 상황들이 되게 부족해서 강기영 씨가 만들어갔던 건지 뭔가 계속 애매했어요. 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우영우 때 그, 전 우영우 때 그 강기영 씨는 진짜 최고봉의 최고봉. 난 너무 좋았어. 나무라지도 않고 감싸주면서 따뜻하게 해주고 막, 아, 난 그 원래 강기영 씨 그 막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는 거 너무 좋았었는데 거기서 완전히 반해버렸거든요. 근데 그래서 사실 경이로운 소문도 본 건데 <laughs> 하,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 꼽자면 이화집이었나? 국수집에서 식탁, 아, 그래요. 그런 건 좋아. 그, 그런 일상 연기하는 건 좋은데 갑자기 악역을 실현하려고 그러면은 조금 설정을 깬 것도 너무 아쉬웠고, 아니 모든 부분들이 아쉬웠어. 씨지도 되게 별로였고, 씨지 진짜 최악이었어. 사이아크 정말 별로였고, 이름 캐릭터도 너무 과하고, 아 몰라, 웹툰을 안 봐서 그런 건지, 웹툰에 원래 필광일 거 아니야. 웹툰이라서 좀 가능한 게 아닌가. 이제 국수집도 뭐 거의 뭐 활동도 안 하고, 아, 국수집 왜 옮겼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저는 본분에 충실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되게 어떻게 보면 좀 꼰대 같은 스타일이 있어. 처음에 경이로운 소문에서 그 소문이가 이 사람들이 신기하게 봤던 건 국수집도 하면서 그런 카운터 일도 봤다는 것 자체에서 되게 호감을 가졌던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들도 보면서 어 국수집도 하고 그 돈으로 마련해가지고 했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는 장 회장이 나오면서 회장이 돈을 다 대주니까 아예 국수집 그냥 아예 해버리지도 않잖아. 그런 점에서 어, 매력 하나가 없어졌죠. 그리고 시즌 원에서는 그 빡빡한 사 화 차이밖에 안 나는데 거기선 작은 에피소드들도 그리면서 큰 그림도 그렸단 말이죠. 근데 그걸 버리고 이번 화에서는 그냥 캐릭터 간의 위기 상황을 주고 그냥 큰 줄기로 가버리다 보니까 그런 매력들도 사라지고, 그리고 성장하는 매력이 여긴 있었는데 여기서 성장하는 매력이 그렇게 크, 크게 보이지 않았다는 거지. 기술적인 게 아니라 다 정신적으로 성, 성숙해지는 거잖아. 그런 것들도 좀 마음에 안 들었고, 히어로물이면 히어로물답게 좀 보여주는 면에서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뭐 씨지가 업그레이드 된 것도 아니고, 제일 좋았던 거는 아마 시, 경이로운 소문 시즌 투에서 일 화? 거기 액션씬, 맨 처음에 액션씬 그 정도만 계속 나왔어도 좋았겠다. 아, 물론 경이로운 소문 투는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중에서 가장 액션이 많은 작품 중에 하나는 인정합니다. 정말 액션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고 액션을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고, 그거 자체만으로도 쉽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단점들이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무빙 같은 경우에 액션이 많이 나오지 않아도 히어로물 할 수 있거든요. 감동 줄 수 있거든. 근데 너무 다른 노선으로 가고 있다. 경이로운 소문과 무빙은 너무 다른 노선이다. 소문이 친구들은 아예 다 떨어져 나가고 다 없어지지 않, 그러니까 나왔던 설정을 다 털, 털어냈어. 그 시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다 털어냈어. 경이로운 소문은 어쨌든 의의는 있습니다. 아, 이런 드라마가 한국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운 정말 소문 정도고, 어, 이제 경이로운 소문을 떠나서 경이로운 본말 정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이로운 진실 정도.